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 룰루레몬 기업 리포트입니다. 룰루레몬은 2분기 매출액 25.2억 달러로 컨센서스를 약 0.5% 하회했으나 EPS는 3.1달러로 5% 상회했습니다. 중국과 기타 해외 시장 성장, 공급망 조정 효과가 마진 방어에 기여했지만 미주 지역 수요 둔화가 뚜렷했습니다. 동일 매장 매출은 1분기와 2분기에 각각 2%, 4% 감소했고 9월부터 소액면세 제도 폐지와 관세 부담으로 약 2억 4천만 달러의 매출 총이익 감소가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룰루레몬은 2025년 매출 성장률 가이던스를 5에서 7%에서 2에서 4%로 EPS는 14.58에서 14.78달러에서 12.77에서 12.97달러로 하향하여 제시했습니다. 미주 지역 내 성장이 둔화되면서 주가는 연초 이후 46% 하락하여 현재 룰루레몬의 내년도 예상 PER은 13.7배로 글로벌 평균 26.6배 대비 낮은 수준입니다. 향후 valuation 회복은 중국 매출 확대와 미주 성장 반등 입증 여부에 달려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